안녕하세요. 토요일입니다. 맑은 날씨인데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며칠째 지금 강풍이 몰아치고 있어서 활동하는데도 여러 가지 제약을 받는 상황입니다. 언제나 이 바람이 좀 잠재워질라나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성난 바람이 몰아칠 것 같은 조짐이 들고 또 북한 문제도 그렇고 우한 폐렴 사태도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나라 전역이 큰 바람에 휩싸이는 것 같습니다. 빨리 이런 것들이 이제 잦아들고 정상적으로 모든 것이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 당진에서는 어기구 국회의원이죠. 또 21대 당선자이기도 하고요. 욕설 파문이 일파만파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가면 어기구 의원이 욕한 것, 또 궁금증은 그 사람이 누구냐, 어기구 의원이 욕을 한 사람이 누구냐, 그거에 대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저에게도 개인적으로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사람들도 <laughs> 있었습니다. 저도 알 길이 없지요, 누군지는. 제가 한 8년 이렇게 어기구 의원을 좀 가까이에서 지켜봤다는 말은 좀 그렇고, 아무튼 좀 이렇게 수시로 만나면서 본 바로는 굉장히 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치적인 영향력이 뭐 좋은지 나쁜지 그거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성품 자체가 이렇게 나서지 않고 자기 묵묵히 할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좀 과묵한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는데 아마 욱하는 <laughs> 성질은 있는 것 같아요. 남자에게 또 그게 또 필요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번에 총선거가 끝나자마자 바로 이러한 SNS상에서 욕을 한 것이 선거 때 보여준 낮은 자세, 또 90도 인사, 엎드려 절하기, 이러한 것들에서 보여줬던 어기구 의원의 모습이 당선되자 한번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이 욕을 한 것이 아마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게 와 닿을 수 있다고 봅니다. 평상시에 그냥 친한 사이에서 야, 이 개자식아, 야, 이 나쁜 새끼야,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게 무슨 문제가 됐겠어요. 그런데 선거 끝나자마자 승자의 어떠한 기쁨에 만취된 가운데서 그렇게 한 것이 아마 수그러들지 않고 있고 <clears throat> 이거 사람 모이는 곳에 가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패러디가 어기구 의원 욕설과 관련된 패러디, 이것이 또 SNS 카톡을 통해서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래 끌지 말고 빨리 마무리해라. 물론 SNS를 통해서 공개 사과는 했습니다. 저도 그 내용을 받아봤는데 그리고 나서도 이게 수그러들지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참 굉장히 아마 이 파장이 커요. 뭐 KBS인지 MBC인지 뉴스에도 나오고 뭐 신문에도 보도되고 계속 SNS를 통해서 파급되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러한 제안을 드립니다. 어기구 의원께서 물론 뭐 SNS로 공개 사과는 했지만 빨리 마무리 지으려면 월요일 날이라도 기자회견하고 선거 때 90도 인사도 했고 또 로타리 출정식 할 때도 그렇고 엎드려서 절도 했잖아요. 도로 바닥에. 그러한 심정으로 기자회견하고 공개적으로 정중히 사과하고 반성하고 앞으로 재발하지 않겠다고 한 그러한 약속을 해주면 더 이상 말이 번지지 않겠는가. 차단할 필요가 있겠다. 정치인이 좋은 얘기가 나와야지 이게 계속해서 막말 파문 아니면 욕설 파문 이러한 얘기가 인터넷이나 뉴스에 오르내린다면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중히 요청을 합니다. 기자회견을 통해서 입장을 밝히고 변명할 필요는 없고요. 잘못했다, 죄송하다, 유권자들 상처 드려서 정말 미안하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이 뉘우치며 살겠다, 반성하며 <laughs> 살겠다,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끼는 마음에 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이것 때문에 당진이 얼마나 떠들썩했어요. 이 뉴스가 그냥 계속해서 떠도니까 당진이 유명해졌어요. 좋게 유명해져야 되는데 이러한 것으로 유명해지는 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측근에서도 한번 권고를 해주고 또 의원도 빨리 이것을 매듭짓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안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